저는 지금 좀 가슴이 좀 많이 막 벌렁거리기는 하는데 1년 전에 뭐 신랑이 잘못돼서 제가 이제 사업을 제가 시작하게 됐거든요.
네. 네.
근데 저는 너무 힘들고 하기가 싫은데 이걸 어떻게 해야 되는지 방향을 아직 못 잡고 있거든요.
아, 그렇구나.
근데 솔직히 저는 안 하고 싶어요, 제 마음은.
음,
너무 저한테 너무 버겁고 제가 진짜 저거 되게 활달하고 밝은 사람이었었거든요.
음, 어,
근데 이거 시작하고부터는 사람 만나는 것도 너무 싫고 의욕도 없고 그냥 뭐 집 밖을 거의 안 나가고 있어요.
음.
그러니까 이게 싫은 거를 제가 하다 보니까 어쨌든 매일매일 힘들다는 생각밖에 안 드는 것 같아요. 너무 힘들어요.
어떤 게 힘들어요? 사람 만나는 거? 사업하는 거?
사업하는 게 힘들고 하기가 싫다는 생각이 되게 많이 들어요. 그러니까 방향을 못 잡겠어요.
그러면 남편이 원망스러워요.
어떻게. 아니요. 고마운 생각은 되게 많이 가지고 있는데
음.
그동안 제가 너무 행복하게만 신랑 밑에서 살았구나 이런 생각도 많이 들기는 하는데요.
아,
근데 저는 정말 사업을 안 하고 싶어요. 근데 이거를 좀 어떻게 방향을 누가 좀 잡아줬으면 하는 그런 생각이 계속 많이 들어요.
그러면은 그 저기 업종이 뭐예요?
저는 메밀 가공 공장 하거든요.
아, 메밀.
예, 20년 넘게 신랑이 하다가 제가 지금 아들이랑 큰아들이랑 하게 됐는데 21살이거든요.
어. 큰아들 몇 살이지? 21살.
근데 큰아들이 끈기가 없고 유튜브밖에 보는 게 없어요.
어.
둘 다 저랑 둘이 똑같은 것 같아요. 저도 의욕도 없지 아들도 할 마음이 없어. 제가 솔직히 되게 여유롭게 살았었거든요. 신랑 밑에서 막 제가 쓰고 싶은 거 다 쓰고 편하게 막 살았는데 갑자기 제가 이렇게 막 돼버리니까
음, 음, 음.
그냥 편하게만 살다가 이렇게 돼버리니까 어떻게 하지를 못하겠어요. 해야 될지를 모르겠어요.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굉장히 허허벌판에 혼자 서 있는 느낌이 들어요.
아, 네, 맞아요, 맞아요.
그런데 그 막 찬바람도 불고 막 어디에도 의지할 데도 없고 그랬는데 여기에 수확한 게 많았었거든요. 수확한 게 많았었는데 이 수확한 걸 갖다 홀랑 어떤 놈이 가져갔어. 그러니까 내가 돈을 번다고 해도 내 돈이 아닌 것 같은 느낌이 계속 들어.
아, 네, 맞아요. 제게 아닌 것 같아요. 네.
그런데 이렇게 서 있는데 그 수확은 많이 했는데 홀랑 다 가져갔기 때문에 나는 여기에서 어디에도 의지할 데 없이 그냥 서 있는 느낌, 이 느낌에서 멈춰버렸어.
내가 밥을 먹잖아요. 그러고 내가 이제 모자도 사잖아. 조끼도 사고 옷도 샀잖아. 바지도 샀잖아.
네.
그 산 돈은 어디서 나왔을까?
신랑이 벌어주잖아.
신랑이 벌어준 돈으로 계속 쓰고 있어요.
예, 그래, 지금까지는 그랬는데 앞으로는 이제 제가 선생님 말씀하신 그대로 이제 제가 다시 이걸 채워야 되는데 어떻게 채워야 될지 모르겠어요.
그러면 <clears throat> 내가 지금 밥을 먹고 있잖아요. 어?
네.
밥을 먹고 있는 이 돈은 그 남편이 벌어준 돈으로 계속 먹고 있어요? 아니면은 내가 그 번 돈으로 먹고 있어요?
지금까지는 신랑이 벌어준 돈으로.
그러면 내가 사업을 한 거는 언제쯤이었어?
1년 조금 넘었어요.
그러면 나는 1년 동안 돈을 한 푼도 안 벌었어?
뭐 솔직히 말하면 제가 <laughs> 너무 잘 모르겠어요.
내가 그 메밀을 가공을 해가지고 사람들 손에 가잖아요. 그러면은 그 메밀로 굉장히 좋은 음식을 만들어서 굉장히 감사하게 먹는 사람들도 있거든요.
네.
그 사람들 생각은 한번 해봤어요?
아니, 안 해봤어요.
왜 안 해봤는데?
그냥 맨날 다 싫다는 생각밖에 안 들었어요. 그런 생각도 하나도 안 들고.
그러면은 밥도 먹지 말고 죽어야지. 밥은 먹으면서
근데 애들이 또 저까지 없으면 너무 힘들 것 같아가지고.
그거는 핑계고,
아, 네.
밥은 하루 두 번, 세 번 꼬박꼬박 먹으면서 그 사람들이 이 메밀로 막 이렇게 전도 부치고 뭐 메밀로 만드는 음식을 갖다가 먹고 있는 사람을 갖다 끊임없이 경멸한 거야. 내가 좋은 마음으로 그걸 만들어서 그 사람들 입으로 들어가는 것이 정말 하늘의 은혜다라고 생각을 했다고 하면 하기 싫다, 힘들다 이런 생각은 안 들 거거든. 그럼 이제 이 허허벌판에 서 있는 거는 그거는 이제 지웠어요, 기억을.
네. 네.
그럼 가슴에 시린 마음은 안 들어가겠지. 이 허허벌판에 서 있었는데 이것들을 갖다 다 걷어갈 때 이 걷어가지 말라고 이 사람, 이 마님의 그 하인이었던 이 남자가 남편이었는데 이거 걷어갈 때 그거 걷어가지 말라고 맨몸으로 싸우다가 죽었거든. 그걸 갖다 내가 지키고 있는 거거든. 그러니까 이거를 안 할 수도 없고 할 수도 없고 그 마음이 계속 여기에서 들어가고 있는 거라서 이거는 이제 기억을 지운 거야. 기억을 지우면 내가 공책에다가 한 20개를 적어야 돼요. 어떻게 적냐면, 아, 나는 이 일이 하기 싫은 마음이 있었구나. 이 일을 하면 남편 생각이 훨씬 더 많이 나서 자꾸 피하고 싶은 마음이 있었었구나. 이런 마음을 갖다 하나도 알아주지 않으면서 계속 싫다고 하면은 어떻게 할 건데?
20개만 기록에 쓰잖아요. 그럼 메밀이 엄청 반짝반짝하게 보인다.
아, 네.
그 메밀이 나를 갖다가 살리고 있거든요. 그러고 남편의 그 가업을 갖다가 이어가고 있는 거거든요. 그러고 내 자식, 그 엄마가 하기 싫다고 하는데 아들이 그걸 하고 싶은 마음이 있을까 없을까? 엄마, 엄마 100점이잖아요. 정신 좀 차려보세요. 엄마가 정신 차리면 나도 정신 차릴게요. 라고 엄마한테 끊임없이 신호를 보내준 거잖아요. 그러면 하기 싫다 할 때 카페 공부해요.
네.
그렇게 해가지고 정말 내가 나라서 진짜 좋아. 내가 이 사업을 하는 사장님이라서 진짜 자랑스러워. 이렇게 하세요. 사람의 능력은 한계가 없어요. 하기 싫다, 하기 싫다 계속 하잖아요. 진짜 하기 싫은 거야. 아, 내가 하기 싫은 마음이 있었구나. 이렇게 내 감정을 알아주잖아요. 그럼 그게 정리가 된다고.
네.
나는 일도 안 하고 맛있는 거 먹고 싶은 사람이야.
네. <laughs> 네.
이 세상에 이런 건 없어.
네.
그거에 대한 값은 정말 감사하면서 아, 이 일이라도 있어서 정말 다행이다. 생각이 바뀌어지나요?
네.
전에 살면서 하기 싫은 일을 한 적 있어요.
근데 없었던 거.
하기 싫은 일은 안 하고 내가 내 마음대로 살았다는 거에 대해서 진짜로 감사한 적 있나?
아니, 죄송한데 느껴본 적이 없어요. 그냥 늘 그렇게 살았기 때문에 그렇게 사는 거라고 생각을 했었던 거예요.
그러니까 이 세상에 당연한 건 없다고.
네.
당연한 건 없는데 내가 너무 당연하게 생각을 했던 거고. 그럼 숨 쉬는 건 어떤가요? 숨 쉬는 것도 당연한 게 아니거든요.
아, 네.
우리는 하늘의 은혜로 살고 있기 때문에 당연하다고 착각하면 안 돼요. 정말 감사하면서 살아야 돼요. 그러면 노트에 한 20개만 써보세요. 아까 내 샘플 보여줬죠?
네, 알겠습니다. 네네.
그렇게 해가지고 내 감정을 갖다 털어보세요.
네, 알겠습니다.